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어, 숙제 첨삭, Nathan 학생 숙제 첨삭을 하다가 영상을 그냥 멈췄습니다. 지금 현재 영작 숙제를 제가 주는 게 맞아요. 그래서 그거를 주는 쪽으로 갈 거고요. 거기에 대한 짧은 안내 영상 최대한 제가 짧게 만들려고 노력을 해 볼 거예요. 근데 설명이 조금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말씀을 드릴게요. 파일을 제가 방금 전에 보냈는데 그 파일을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이게 뭐냐면은 미국 기관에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서점에 가서 우선순위 영단어 같은 거 사 보시면은 솔직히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 교과 과정에 맞춰서 우선순위랍시고 나오는데 정말 뜬금없는 단어를 되게 많아요. 전 그런 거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대신에 뭘 했냐면은 미국 기관에서 조사를 해서 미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단어들 위주로 순서대로 편성을 했어요. 지금 여기에다가. 그래서 랭크 일부터 오천오십까지 갑니다. 이게 쭉 내려가서. 즉 무슨 얘기냐면은 가다 보면 어려운 단어들이 분명히 등장한다는 소리인데 이 전에 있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, 학생한테. 그럼 그거부터 해결을 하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은 처음부터 한글, 소리, 뜻, 영작, 한글 뜻이 있는데 이거를 사진 뭐 한 화면에 들어오도록 잘 이렇게 좀 사-, 자리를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화면 전체를 제가 볼 수 있도록 숙제하는 과정을 녹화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글 같은 경우에 뭘 쓰냐, 여기다가는 이거를 보고 여기에서 날 수 있는 소리를 유추하는 거예요. 파닉스 부분을 점검하고자 합니다, 이거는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the라고, 이걸 알고 있으면 the라고 쓰면 돼요. 그냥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는 예를 들어 이제 이걸 잘 못하는 학생들로 따지면은 예를 들어 이게 있죠. 더블유아이티에이치가 있으면 이걸 with라고 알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적으면 되는데 모르는 학생들은 어떻게 적으면 이제 우랑 e가 있죠. 그 다음에 t는 어, t가 트 발음이 나죠. 그 다음에 h는 흐 발음이 나죠. 그 학생들이 이렇게 적고 이걸 어떻게 읽어야지 하고 고민하고 있었을 거예요. 이미 알고 있는 학생은 with라고 썼을 거고, 그리고 이 학생들은 자기가 이걸 읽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로 가서 사전을 찾아볼 거예요. 더블유아이티에이치를 들어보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
With, with.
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다가 들은 거를 쓸 거예요. 왜 이렇게 하냐면은 학생들 중에 자신이 듣는 거랑 쓰는 거랑 안 맞는 학생들도 있고 Nathan 학생이 어쩔지도 저는 몰라요. 나중에 필요 없는 부분이 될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걸 실행을 합니다. 그렇게 하고 with의 뜻은 뭐죠? 뭐뭐와 함께라는 뜻을 알고 있으면 쓰면 돼요. 그리고 영작은 이걸 가지고 영작을 할 수 있으면 돼요. 뭐든 만들 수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I came with him 이라는 문장을 썼으면 한글 뜻, 왜냐면 학생이 문장을 만들었는데 제가 뭔지 모르면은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한글 뜻은 나는 그와 함께 왔다.
라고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걸 다 봤을 때 나는 여기에서 틀린 거 없이 다 맞은 것 같아 라는 판단이 든다면은 아래로 열 개 내려가면 돼요. 그래서 이십칠 번으로 가면 되겠죠. 여기를 하면 됩니다. 이십칠 번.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 중에서 하나라도 모르는 게 있거나 내가 했는데 틀린 게 있다, 뭐 소리가 다르더라, 사전 찾아보니까, 그러면 아홉 개 올라가세요. 그렇게 해서 십칠이었으니까 육으로 가겠죠. 그럼 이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올라가다 내려가다 하다 보면 쭉쭉 내려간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 어떤 학생들은 삼백 번대에서 막혀서 거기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이고, 어떤 학생들은 팔백 번대까지 쭉 내려가요. 그게 이제 그 구간이 그 학생에게 우선순위 영 단어가 돼야 되는 거예요. 네, 우선순위를 그렇게 잡아야 됩니다. 그래서 숙제는 이거 하는 과정을 찍어서 저한테 제출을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제가 이걸 하나하나 보고, 아, 이 학생은 뭘 모르는구나라는 거를 기억하고 기록하고 그걸 가르칠 거고, 이 학생이 틀린 문장들이나 이런 거 보면서 아, 이 학생은 이걸 모르는구나, 그럼 난 이렇게 해야지. 보여드릴게요. 그냥 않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아, 제 영상을 그냥 하나 보내드릴게요. 네, 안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